이번 영상에서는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처음 사용하는 분들을 위해 가입 절차부터 자금 입금 방법, 그리고 선물거래 이용법까지 전반적인 사용 방법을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바이낸스 가입 방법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있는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바이낸스 가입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그 링크를 클릭해서 바이낸스 가입 화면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바이낸스 거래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추가로 이십 퍼센트 페이백까지 두 가지 혜택이 동시에 적용되니까 꼭 링크를 통해 접속해주세요. 가입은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 중에서 선택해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실 이메일을 입력해 주신 다음 아래쪽에 있는 약관 동의 체크박스를 체크해 주세요. 체크가 끝나면 그 아래에 있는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입력하신 이메일이나 휴대폰으로 여섯 자리 인증번호가 도착할 거예요. 확인하신 뒤 화면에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요. 비밀번호는 여덟 글자 이상이어야 하고 숫자 한 개 이상, 대문자 한 개 이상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조건에 맞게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여기까지 하시면 계정 생성은 완료됩니다. 만약 중간에 Invite code 입력 화면이 나타난다면 화면에 보이는 해당 코드를 입력하신 후 가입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어서 케이와이씨 본인 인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케이와이씨 인증을 완료해야 바이낸스에서 입금, 출금 거래를 정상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본인 인증 과정에는 얼굴 촬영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단계부터는 휴대폰으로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휴대폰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어플을 설치해 주시고 설치가 끝나면 열기 버튼을 눌러 앱을 실행해 주세요. 방금 생성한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본인 인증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국적은 사우스 코리아를 선택해 주시고 이제 인증에 사용할 신분증을 선택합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는데 어떤 걸 선택하셔도 오 분 안에 처리되니 가장 편한 신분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이 끝났으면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으로 사진 제출 방식을 선택합니다. 여기서는 Take Picture를 선택해 주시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세요. 신분증 앞면부터 프레임에 맞춰 촬영해 주시고 이어서 뒷면도 같은 방식으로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신분증 촬영이 끝나면 얼굴 촬영 단계로 넘어갑니다. 화면에 보이는 육각형 모양 프레임에 얼굴을 맞추고 안내에 따라 눈 깜빡이기, 입 뻐끔거리기, 고개 끄덕이기 등 지시에 따라주세요. 얼굴 촬영까지 모두 마치면 약 오 분 정도 심사 과정이 진행되고 잠시 후 프로필 화면에서 케이와이씨 인증이 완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차 보안 인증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PC 화면으로 돌아와서 왼쪽 메뉴에 있는 Account에서 Security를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Authenticator 앱 옆에 있는 Manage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어서 Enable Authenticator app을 클릭하면 이메일이나 휴대폰으로 인증번호가 전송됩니다. 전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화면에 큐알코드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큐알코드 화면은 그대로 두고 이제 휴대폰으로 구글 OTP 어플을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 버튼을 눌러서 어플을 실행해 주세요. 아래쪽에 있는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보안상 안전한 로그인하지 않고 사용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화면 가운데에 있는 코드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고 큐알코드 스캔을 선택합니다. 아까 바이낸스 화면에 띄워두었던 큐알코드를 스캔해 주시면 됩니다. 스캔이 완료되면 바이낸스 여섯 자리 OTP 숫자가 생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바이낸스 화면으로 돌아와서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구글 OTP 어플에 표시되는 여섯 자리 숫자를 입력한 뒤 Submit 버튼을 눌러주세요. 정상적으로 완료되면 구글 오티피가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업비트에서 바이낸스로 입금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원화를 직접 입금하는 방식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대신 업비트와 같은 국내 거래소에서 테더 같은 코인을 매수한 뒤 그 코인을 바이낸스 지갑으로 전송해서 거래를 진행하게 됩니다. 바이낸스 홈 화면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 지갑 모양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 마우스를 올려두면 메뉴가 펼쳐집니다. 여기서 Spot은 현물 지갑, Futures는 선물 지갑을 의미합니다. 먼저 Spot, 현물 지갑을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오른쪽 상단에 있는 Deposit, 입금 버튼을 누르고 Deposit Crypto를 클릭합니다. 이제 입금할 코인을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코인은 유에스디티를 선택해주시고 네트워크는 TRX, 트론 네트워크를 선택해주세요. 선택이 끝나면 코인 입금 주소가 생성됩니다. 이 주소를 복사해둔 상태로 이제 업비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업비트에서 바이낸스에서 선택했던 것과 동일한 코인인 유에스디티를 매수해주세요. 매수가 완료되면 왼쪽 상단에 있는 입출금 버튼을 클릭합니다. 전송할 코인을 선택해주시고 출금 버튼을 눌러주세요. 출금 네트워크는 바이낸스에서 선택했던 것과 동일한 네트워크로 선택하고 출금 수량을 입력해주세요. 입금처는 바이낸스로 선택하고 받는 사람 주소에는 아까 바이낸스에서 복사해둔 입금 주소를 그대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모두 확인하신 뒤 출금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계정 정보 확인과 two 채널 인증까지 마치면 잠시 후 바이낸스 Spot 현물 지갑에서 유에스디티가 정상적으로 입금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바이낸스 선물 거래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바이낸스에서 선물 거래를 이용하려면 먼저 Spot 현물 지갑에 있는 코인을 Futures 선물 지갑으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Spot 현물 지갑을 클릭해주시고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Transfer 버튼을 눌러줍니다. 전송 화면이 나오면 전송 출처는 Spot, 전송 목적지는 유에스디에스엠 Futures를 선택합니다.
코인은 유에스디티를 선택해 주시고 아래쪽에 전송할 수량을 입력해 주세요. 모두 확인하셨다면 Confirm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현물 지갑에 있던 코인이 선물 지갑으로 정상적으로 전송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면 상단 메뉴에서 퓨처스를 클릭한 뒤 유에스디에스엠 futures, 즉 달러 기반 선물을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선물 거래 화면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왼쪽 상단에 이 부분을 클릭해서 원하시는 선물 거래 코인을 선택해 주시고 오른쪽 메뉴에서는 선물 거래에 필요한 기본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마진 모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교차 크로스는 선물 지갑에 있는 전체 자산을 담보로 사용하는 방식이고 격리 isolated는 포지션에 진입할 때 설정한 일정 금액만 담보로 제한하는 방식입니다. 처음 선물 거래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격리 모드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레버리지 설정입니다. 레버리지는 최대 백오십 배까지 설정할 수 있는데요. 배율을 높일수록 적은 자금으로도 더 큰 포지션을 잡을 수 있지만 그만큼 청산 위험도 함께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초보자나 중급 트레이더 분들께는 다섯 배에서 스무 배 사이의 레버리지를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거래 방식입니다. 주로 사용하는 거래 방식은 limit와 마켓 두 가지가 있습니다. limit는 지정가, 마켓은 시장가를 뜻합니다. 그 아래에서 사용 가능한 증거금을 확인하고 이 부분에서 거래할 가격과 수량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모든 설정이 끝났다면 가격이 오를 거라고 예상할 경우에는 롱, 가격이 내려갈 거라고 예상할 경우에는 숏 버튼을 눌러서 포지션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포지션이 열리면 화면 아래쪽에 있는 포지션 탭에서 현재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엔트리 프라이스는 내가 진입한 가격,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 가격을 의미합니다. Liquid price는 청산 가격인데요. 해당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포지션이 자동으로 청산됩니다. 피앤엘 부분에서는 현재 포지션의 수익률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티피에스엘 옆에 있는 연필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면 원하는 익절 가격과 손절 가격을 직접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포지션을 종료해 보겠습니다. Close all 부분을 보시면 마켓, 시장가 정리와 limit, 지정가 정리 두 가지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방식을 선택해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포지션이 정상적으로 종료되면 아래쪽 오더 히스토리에서 해당 거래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이낸스 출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포지션이 종료되면 자금은 퓨처스, 선물 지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 코인을 출금하려면 먼저 다시 스팟, 현물 지갑으로 전송해 주셔야 합니다. 코인 오른쪽에 있는 트랜스퍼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이번에는 아까와 반대로 전송 출처를 유에스디에스엠 futures, 전송 목적지를 스팟, 현물 지갑으로 설정합니다. 전송할 코인을 선택하고 수량을 입력한 뒤 모두 확인하셨으면 Confirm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선물 지갑에 있던 코인이 현물 지갑으로 정상적으로 전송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출금을 진행하기 위해 먼저 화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Withdraw 버튼을 클릭합니다. 출금할 코인을 선택해 주시고 네트워크는 티알엑스, 트론 네트워크를 선택해 주세요.
어드레스 부분에 국내 거래소의 코인 입금 주소를 입력해야 하므로 업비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상단 메뉴에 입출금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바이낸스에서 선택한 것과 동일한 코인을 선택해 주세요. 코인을 선택하셨다면 입금 버튼을 클릭합니다. 입금 네트워크 역시 바이낸스에서 선택한 것과 같은 트론 네트워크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네트워크를 확인한 후 표시되는 입금 주소를 복사합니다. 다시 바이낸스 화면으로 돌아와 복사한 입금 주소를 어드레스 입력란에 붙여넣기 해주세요. 전송할 수량을 입력하고 모든 정보가 정확한지 다시 한번 확인한 뒤 Withdraw 버튼을 클릭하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구글 OTP 인증과 이메일 인증까지 모두 완료하면 출금 요청이 정상적으로 처리되며 잠시 후 국내 거래소에서 입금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이낸스 가입 방법부터 입금, 그리고 선물 거래 과정까지 전체 흐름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단계들을 순서대로 잘 따라오셨다면 이제 여러분도 직접 바이낸스 선물 거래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잘 이해되지 않거나 진행 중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바이낸스 선물 거래 방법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